안녕하세요. 익절TV입니다. 어, 헝다발 뉴스가 터지면서 어, 새벽부터 엄청나게 어, 어, 하락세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엄청나게 바빴고, 그렇지만 다시 이자를 지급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일단은 시장 다시 회복을 해주고 있는데요. 어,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학수 고대했던 현물 이티에프가 곧 다가왔고, 또 제가 차트에서 십일 일부터 좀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일단은 차트상에서 드러났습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이 비트코인 시장 그리고 암호화폐들 어떻게 변할지 좀 오늘, 어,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몇 가지 뉴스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먼저 해주시고요. 어, 뉴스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헝다 또 디폴트 모면 하면서 이제, 어, 데드라인에 이제 달러채 이자 지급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찌라시성 이제, 어, 뉴스가 나오면서 시장을 한번 뒤집어 놨다가 현재 다시, 어, 이자 지급하면서 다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계속해서 이런, 어, 찌라시라든지 안 좋은 뉴스가 고점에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고점에 나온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시장에서 지금 현재 위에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위에서 사신 분들이, 어, 그런 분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세력들이 일부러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밑에서 잡으셨던 분들은 지금 걱정 없이 푹 주무실 수 있지만, 항상 위에서, 위에서 잡으신 분들은 항상 고통을 떨고 가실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언제 사야 되냐? 이렇게 이런 찌라시가 나와서 곡소리가 날 때 사야 된다는 거, 이거 하나만 잊지 마세요. 그리고 두 번째 뉴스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 소비자 물가지수 이제 삼십일 년 만에 최대 폭치. 그러면서 예, 육 점 이 퍼센트. 그래서 어저께 제가 실시간 방송을 하면서, 어, 이 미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됐는데, 높게 되면 당연히 비트코인 이런 제이 자산으로 쏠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어저께 또 이제 베리 실버트가 이제 뭐 백 케이까지는 이제 뭐 자석이, 처, 자석이다라고 얘기하면서 또 이제 상승에 이제 불을 지폈죠. 그러면서 그 상승을 다시 한번 꺾어내기 위해 세력은, 어, 안 좋은 기사를 내뿜었고, 또 거기에서 다시 한번 더, 어, 이제 뉴스가 이제 일단락이 나면서 조금, 어, 불을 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시장 굉장히 저는 좋아질 거라 보고 있고요. 특히 이 알트코인들, 제가 강조했던 그 알트코인들 있잖아요. 그런 코인들이 이제 조만간 슈팅이 나오는 시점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조정이 나올 때마다 우리는 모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제가 도전을 해라 라고 하는 이유가 그런 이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오늘 좀 명심하시고 영상 보시고 다시 한 번 더, 어, 생각을 하셔갖고 도전을 하셔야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어, 이, 어, 이제 이티에프 이제 십사 일날 현물 이티에프가 이제, 어, 반에크 이티에프가 발표가 되는데, 일단 제가 확인해보고 제가 알아본 결과, 그리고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될 가능성은 없다. 그래서 그렇지만 어쨌든 이런, 어, 이 기대감 때문에 좀 오른 거를 좀 한번 잠재웠고요. 그리고 뭐 그게 안 된다고 해서 뭐 시장이 갑자기 막 급락하거나 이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살짝 조정은 나올 수는 있겠지만, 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비트코인에 이어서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승인이 될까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더리움이 좀 상승을 좀 강하게 해주면서 알트코인 불장을 좀 이끌어가는 그런 시장이 조만간 연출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투자하신 분들 좀 한번 눈여겨보시면 어떨까. 그리고 우리 브이브이아이피 들어오신 분들 이백오십만 원에 다 지금 이백삼십 불, 아, 이천삼백 불, 그 다음에 이백오십만 원 잘 갖고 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 시그널 그때까지 계속 홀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바이낸스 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요날부터 좀 조심을 하라라고 했는데 어, 정확했습니다. 정확하게 어저께 베리 실버트 때문에 어, 살짝 이제, 어, 페이크가 있었지만 다시 하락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요런 구간에서만 잘, 어, 요 구간에서만 잘 움직이게 된다면은 추가적으로 다시 상승할 수 있다. 물론 이제 우리가 한 육만 불까지는 열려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육만 불까지는 열려 있다고 생각을 하시되 여기까지 갈 가능성은 저는 뭐 크게 뭐 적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엄청난 뭐 이슈가 터지지 않는 이상 이렇게 빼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요런 구간에서 좀 음봉에 잘, 어, 물량을 모아 가시면 어떨까 좀 보고 있습니다. 그거는 조금 이제 비트코인보다는 알트코인 쪽, 예, 제가 말씀드렸던 예, 그레이스케일 포트폴리오 이런 쪽, 그리고, 어, 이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코인 단 한 개가 있는데 그거는 공개하진 않겠습니다. 왜냐면은 항상 제가 매수하는 코인들은 여기 공개할 수가 없어요. 나중에 공개할 수밖에 없어요. 팬텀이라든지 아발란체, 솔라나 이런 코인들은, 왜냐면은, 어, 이런 거를 괜히 유튜브에 공개했다가 나중에 위에서 잡아갖고 급락이 나오게 되면은 어, 제 탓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제가 사는 코인들은 여기 유튜브에다가 잘 제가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어, 뭔가 조금, 어, 제가 사놓고서는 이제 사람들한테 사라고 부추기는 그런 안 좋은 이제 그런 게 될 수 있을까봐 일단 공개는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그거 계속 지금 오픈톡도 연락하셔갖고 물어보는 분들 많은데 물어보지 마세요. 안 알려드립니다. 알고 싶으면 제가 뭐라 그랬어요? 예, 루이비통 앞으로 오세요. 예, 그래서 일단은 잘 움직이고 있으니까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어, 내일 오미세고가, 내일 오미세고가 어, 이제 airdrop을, 이제 airdrop snapshot을 실시를 하는데, 지금 뭐 여기 올렸다 내렸다 지금 막 난리를 치고 있어요. 그리고 선물 쪽 보면 펀딩비도 뭐 그냥 뭐 거의 사기급이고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제가 얘기했잖아요. 오미세고 하지 말라고. 그냥 airdrop만 받으라고. 그래서 고점에서 이렇게 팔고, 고점에서 팔고, 여기서 수익 내고 그 다음에 이제 airdrop 시기 맞춰서 들어갔다가 어 이제 그때 들어갔다가 바로 이제 심볼 받고 바로 나오시면 됩니다. 그걸 또 들어갔다가 또 바로 계속 갖고 가시면 계속 마이너스가 나니까 손실을 척, 손실을 짧게 짧게 가져가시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airdrop 받아갖고 그 코인이 혹시라도 매매 심볼처럼 그렇게 급등하게 되면은 어쨌든 일 대일 비율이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내일 일단 아홉 시부터 어 생방송으로 이제 airdrop 한번 받아보려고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체인링크 볼게요. 체인링크 어저께 조-, 잘 가고 있다가 어 새벽에 갑자기 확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어쨌든 그레이스케일 포트폴리오 안에 체인링크 들어와 있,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지금 뭐 라이트코인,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클래식, 그리고 이제 뭐 마나, 뭐 이런 등등 이제 그런 코인들이 강하게 상승했기 때문에 어, 체인링크가 이제 후발주자로 좀 올라가는 것 같고 있고요. 그리고 어쨌든 이런 코인들 저는 어저께 좀 빠졌을 때가 좀 기회라고 생각이 했었고요. 뭐 못 잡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좀 기회 잡으셔갖고 좀 매수를 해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트코인이 지금 거의 이제 어, 메이저 코인 중에서 지금 현재 어, 왕으로 지금 대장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라이트코인이 뭐 무너지지 않는 이상은 이제 알트코인들이 계속 올라갈 거라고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더리움이 너무 많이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이제 어 여기서 횡보를 해주면서 예, 뭐 이더리움 조금 조금씩 더 올라가겠지만 어 그런 식으로 해주면서 이제 못 올라갔던 코인들, 그런 코인들이 조금 강하게 상승해줬으면 좋겠고요. 폴카닷 계속해서 강조했던 폴카닷, 그리고 제가 얘기했죠. 여기서 어, lockup 물, 물량이 이제 빠지니까 제가 이날 얘기했습니다. 이날 이제 십칠 일날 얘기해서 어, 이런 물량 나오니까 단기 조정 나올 수 있겠다 했기 때문에 단기 조정이 나왔고요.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그 파라체인 어, 그 경매가 시작되잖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나온 물량이 다시 어, lockup으로 어, 이제 묶이게 된다면은, staking을 묶이게 되면은 또 이제 폴카닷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헤데라이시 그래프 차트가 아주 좋아요. 그래서 앞에 있는 여기 산 이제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물량 계속 소화해내고 있는 그런 어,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물량들, 여기 있는 물량들 몇 차례 좀 더 소화하게 된다면은 다시 한번 좀 급등이 나올 수 있겠고요. 그리고 게임 관련돼서 지금 주식 쪽에서도 뭐 엔에프티 투자, 그리고 게임 쪽 관련된 어, 그런 주식, 주식들이 많이 오르고 있는데, 일단 뭐 제가 뭐 여러 가지 예전부터 뭐 아지르 X, 아니 아지르 X란다, 엑시 인피니티라든지 뭐 이제 뭐 샌드박스 뭐 이런 엔진코인 뭐 이런 애들 많이 조금 뭐 에일리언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왁스가 지금 계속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코인들 뭐 그때 플레이뎁이랑 조금 비교를 하면서 좀 얘기를 드렸는데, 플레이뎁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뭐 오늘 좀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어, 왁스랑 비교가 안 됩니다. 그래서 차트만 봐도 지금 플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계속 여기서 상승 돌려내지 못하고 지금 현재 여기에서 또 돌려내지 못하고 여기 천팔백 원 이상 여기 못 돌파하면 또 주저앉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플레이덱은 좀 이렇게 돌려야 될 것 같고요. 차트를 이쪽에서 좀 차트를 좀 돌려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왁스 같은 경우에는 어, 현재 지금 잘 준비를 하고 게임도 잘 되고 있고 어쨌든, 어, 구독 그 게임을 하는 그런 수도 계속 늘어나고 있으니까 한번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만, 어, 잘 받쳐주면은 저는 더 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제 뭐 빗썸이나 바이낸스 이런 해외 거래소 관련된 그런 코인들이 많이 상승해요. 그리고 지금 업비트 쪽은 크게 상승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메이저 코인들 제외하고는 거의 뭐 전멸 수준이에요. 그래서 어, 이참에 한번 좀 그런 쪽 거래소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계속해서 저는 얘기는 하고 있지만 얘기해도 뭐 안 하신 분들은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냥 참고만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비티씨 쪽 오늘 좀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카르테시도 오늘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고 있고, 그리고 잠깐 뭐 단타 치라고 오늘 마스크 아까 저녁에 올려드렸었는데 이것도 한 이십오 퍼센트 이상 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건 어, 도전을 하는 거예요. 근데 도전을 하는 거는 어, 어느, 어느 시점에 도전해야 되냐. 항상 음봉에 도전을 해야 되고 위에서 절대 고점에서 도전하지 마세요. 그리고 선물하신 분들 꼭 저배로 하세요. 고배로 하지 마세요. 고배는 무조건 밤을 샌다는 각오로 해야 됩니다. 막 이십 배, 삼십 배씩 치신 분들 무조건 짧게 짧게 가져가야 돼요. 무조건. 잠자면 안 됩니다. 잠자면은 이렇게 그런 가짜뉴스에 청산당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알트코인들은 어, 그렇게 청산당할 수 있기 때문에 꼭 명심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어, 굉장히 조금 날씨가 좀 추워졌죠. 굉장히 날씨가 좀 추워졌기 때문에 어, 조금 감기 걸리시고 이러신 분들 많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어, 빼빼로데이라서 빼빼로 많이 선물을 주셨는데, 예, 빼빼로데이 어, 감사합니다. 그래서 빼빼로 맛있게 먹겠고요. 다들 뭐 빼빼도 받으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빼빼를 못 받으신 분들 어, 제 유튜브 거기 거기다가 여기다가 이제 댓글 남겨주세요. 댓글 남겨주시면은 네, 하늘에서 빼빼로를 선물해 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만 좀 하도록 하고요. 감사합니다. 익절티비였습니다.